자, 오늘 테슬라 처음으로 이수업 엔지니어와 함께 시승을 나와봤습니다.
네. 아, 차 좋네요.
조용하죠?
저는 특히나 지금 제 차가 그 프라이드잖아요.
아, 네네네.
네,
아, 저도 예전에 그 차 타봐서 굉장히 좀 시끄럽다는 건 잘 알고 있습니다.
거의 뭐 반 오픈카 수준이죠.
<laughs>
근데 너무 조용한데요?
테슬라에 대한 불만 중에 풍절음이 많이 들린다, 아니면 도로 주행음이 좀 많이 들어온다, 이런 얘기들이 많았어요.
네.
그래서 좀 실내가 좀 조용하지 않다.
네.
근데 아마 이 엔진음이 없어서 그냥 좀 그렇게들 많이 느끼시는 거 아닌가? 혹은 아니면 이전에 굉장히 조용한 차를 타셨거나.
그 소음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용한 것 같아요.
저는 이 정도면 매우 만족합니다.
아, 일단은 뭐 엔진 소리가 안 들려서 그런지 진짜 그냥 세상이랑 뭐 약간 단절된 느낌?
그러니까 모델 3 유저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아, 모델 3는 이거보다 좀 더 시끄러운가?
네네.
뭐 그런 추측은 해보는데, 물론 엔진 소리가 없다 보니 지금 달리면서 이 아스팔트 진동음이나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오긴 합니다.
아, 네네.
그럼 녹음해서 들려주나요?
녹음기를 켜볼까?
그럴까요? 에어컨을 잠깐 꺼주실 수 있을까요? 이제 노이즈 녹음 들어갈게요. 자, 지금은 도로 한가운데 멈춰 있을 때. <laughs> 아, 이거 뭐예요?
방구 소리 기능이 있습니다.
이게 무슨 역할을 하는 건가요?
아무 역할도 없죠. 이게 다예요. 방구 소리를 내주는 겁니다, 말 그대로.
그냥 재미를 위해서?
네.
로맨스는 뭡니까, 로맨스?
주차를 해야만 이제 활성화가 되는 기능인데, 예, 주차를 해놓고 모닥불을 피는 겁니다.
아니, 주차를 해야만 된다는 건 왜 이렇게 쓸데없이 디테일한 느낌이 들지?
예, 목적이 있는 기능이죠.
<laughs>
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이게 트랙스라고 이렇게 sequencer도 있어요. 예, 차에서 sequencing을 할 수도 있습니다.
Sequencer가 있다고요?
테슬라 독특하죠.
아, 그러게요.
참, 차에 이런 기능을 넣다니. 지금은 60km 정속 주행하고 있거든요. 뭐 전혀 거슬리는 사운드는 아닌데, 그죠?
네.
실내는 조용한 편입니다. 자, 이제 주행하면서 음악을 틀어볼게요.
오디오 시스템 어떤 것 같아요?
아, 근데 그 비교분을 어디다 두면 좋을까요?
그냥 뭐 일반적인 스피커라고 보고 얘기를 하자면 하이가 좀 어두운데?
네네. 아, 그쵸. 일반적인 스피커라고 치면 하이가 굉장히 어둡고 먹먹하죠. 근데 저는 사실 그게 지금 실내 흡음이 되게 잘 돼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.
알칸타라 재질이 그거를 먹어서 그런가?
그렇지 않을까요? 이게 뭔가 이 정도로 하이가 먹먹하다는 건 하이를 이렇게 좀 잡아먹는 스피커 자체에서 하이가 재생이 이렇게 안 되진 않을 것 같고.
저는 스피커 자체에서 하이 재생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트위터가 요 자리에 있어요. 그렇게 머리랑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단 말이야.
네네.
이게 흡음돼 가지고 우리 귀에 안 들어올 정도로 이렇게 먼 거리가 아닌데 이거는 유닛 자체의 소리가 먹먹하다는 얘기밖에 안 되지 않을까?
그럴 수 있겠네요, 진짜.
네, 수상하지요?
네, 트위터 여기 있고 저쪽에도 하나 있고, 보여드리면 트위터가 여기 있고 저쪽에도 하나 있고. 근데 확실히 저음은 빵빵한데요.
저음만 빵빵해.
<laughs>
네, 저음이 빵빵하고 미들이 빠져 있습니다.
네네.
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거리감이 느껴지는 그런 튜닝이네요.
뭐 스피커 유닛이나 이런 데에 대한 정보가 따로 있나요?
없습니다. 그닥 그렇게 고급 회사의 유닛을 사용하진 않은 것으로, 그랬으면 벌써 자랑했겠죠?
네. 그렇겠죠.
어디 뭐 하만 카돈이든 뭐 JBL이든 뭐 썼으면 자랑했겠지. 얘네가 중국산 유닛을 쓰지 않았을까. 그냥 저렴이 유닛. 뭐 유닛을 뭘 썼냐 보다도 구성된 유닛들의 그 주파수 구성력 같은 게 중요하잖아요, 사실 카오디오는.
네네, 그렇죠.
근데 그렇게 뭐 잘 배분이 됐다라는 느낌은 아니긴 해요.
지금 사실 트위터 크기만 봐도 차 덩치에 비해서 되게 좀 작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.
미드레인지가 훅 빠지는 거는 좀 실망스럽습니다.
네. 그 전에 타시던 차에 비해서 오디오에 대해서 많이 불만족스러우신가요?
네, 저희가 2차 직전에는 파나메라를 탔잖아요.
네네.
그것도 되게 오디오가 쓰레기라고 생각했는데, 아, 요거는 그거보다 좀 한 단계 더 아래인 것으로.
아,
그나마 그거는 보스였거든요. 물론 이제 보스 치고 너무 실망스러워서 굉장히 실망했었는데, 요거는 좀 이건 좋다고 말은 못하겠다.
지금까지 거의 타셨던 차들의 카오디오 중 거의 최악인 셈이네요.
아니에요. 박스터가 있잖아요.
아, 박스터. <laughs> 아, 그게 더 안 좋아요?
그거는 블루투스 스피커급이에요. 오디오 폭이.
아, 박스터는 그냥 달릴 뿐.
어차피 소음도 많이 들어와가지고 오디오를 제대로 들을 수도 없어요. 거의 그 오토바이의 스피커 단 기분입니다.
<laughs> 네, 제가 그렇습니다.
아, 그래도 야, 네 차는 그 네가 그래도 신경 써가지고 괜찮더라.
그때 방송에서는 엄청 까셨잖아요. <laughs>
아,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가 막 소나타나 이런 다른 리뷰를 했잖아.
네. 아,
그런 거만큼은 못했지. 아, 그때 내가 네 프라이드 그 튜닝에 대한 좀 불만사항이 그거였어.
네네. 어떤 거요?
어디 주파수 대역이 좀 비어있다.
아, 그쵸, 그쵸.
근데 그 느낌이잖아, 이게 지금. 좀 어디가 헝하게 비어있잖아.
네.
안 나오는 부분이 있다고.
맞아요.
이거 그 판매 직원분이 오디오가 좋다라고 나한테 분명히 그랬거든요?
그러시면 안 될 것 같은데. 사실 은근히 그 현대차들이 오디오는 또 괜찮지 않나요?
예. 그렇대.
네.
그러니까 국산차가 그런 면에서 좀 신경을 좀 더 쓰나? 좀 잘 하는 것 같아.
국산차라고 하면 이제 현대기아?
아, 현대기아.
현대기아가 확실히 그런 오디오 시스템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이제 차를 세우고, 자, 뒤에 탑시다 이제.
오, 배트카, 배트카.
아, 탑시다, 탑시다.
오.
사실 이 차에 이제 여러 가지 기믹이 있지만 결국은 이 날개 도어 때문에 이 주목을 받습니다.
아, 그렇네요. 그리고 차에 피카츄가 타고 있네요.
저희 차에도 피카츄가 타고 있습니다. 무슨 노래를 또 틀어볼까요?
레이디 가가랑 블랙핑크랑 같이 한 거 있죠.
아, 이번에 나온 신곡 틀어볼게요.
네. 사워 캔디.
야, 스피커 어딨지?
그러니까 뭔가 이 위쪽에서 나는 그런 느낌인데, 어?
스피커 어딨지?
근데 앞에서 들었을 때보다 전 더 좋은 것 같은데요?
앞에서 들었을 때보다의 밸런스는 뒷좌석이 좀 더 나은 것 같아.
네. 네.
근데 거리감이 좀 있는데?
그러니까 거리감은 좀 있어요.
아, 이게 혹시 뒤쪽 좌석 쪽으로는 스피커가 없고 앞쪽에 이렇게 스피커가 몰려있는 그런 구조인 건가?
요거.
문짝이 하나 있네. 문짝이 하나 있기는 한데 약해, 약해, 약해.
근데 이거는 약간 저음 쪽이나 이런 데만 좀 나올 것 같고.
전체적인 사운드는 다 앞에서 넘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뒷좌석의 밸런스는 앞쪽보다 나아. 앞쪽은 그 하이 부분하고 저음 부분이 각자 좀 따로따로 나오고 미들이 훅 비는 그런 느낌이었었잖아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 네.
그래서 아까 잠깐 주행 중에 들었을 때는 그렇게 평가를 했었는데 여기서 들으니까 그래도 그 간극이 좀 좁혀지네.
뭔가 이렇게 골고루 나오기는 해요.
근데 여전히 고음 쪽이 좀 먹먹하다라는 느낌은 여전히 있네.
그래도 앞에서 들을 때보다는 좀 덜 먹먹한데?
그런 것 같아요. 트위터가 저 앞에서 들었을 때 밸런스는 저음에 많이 마스킹이 돼가지고 좀 더 어둡게 들렸던 것 같고요. 뒤쪽에서 들었을 때는 그래도 트위터 소리가 좀 어느 정도 찰랑찰랑하게 그렇게는 들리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또 이게 또 좋다라고 말은 못하겠어. 전체적으로는 좀 어둡기는 해. 다른 노래 하나 더 들어볼까요? 왜냐면 지금 방금 이 곡도 좀 저음이 세잖아.
약간 제이슨 므라즈 한번 틀어볼까요?
아, 제이슨 므라즈?
네.
You do you?
너도요?
Who it is that you want me to be?
저 되게 세. <laughs> 잠시만요, 잠시만요. <laughs> 이거 뭐 카오디오 살짝 뭐 조정하거나 튜닝을 바꿀 수 없나요? EQ 같은 거? 저음이 너무 센데?
그러네. 이퀄라이저를 베이스를 좀 낮춰볼게요.
I can only be how God made me.
오, 그래도 세네.
지금 low mid하고 low를 3dB 정도 낮춰봤는데 그래도 좀, 그러니까 이게 유닛 자체의 밸런스가 지금 안 맞아.
네네. 그런 것 같아요.
저음 유닛이 너무 강하고 전반적인 튜닝을 되게 둥글둥글하게 해놨어.
네.
엣지 있게 팍팍 치고 나오질 않아.
그냥 꿍, 꿍.
제 생각엔 이거는 진동을 좀 잡아야 됩니다.
아, 저희 또 진동칩을. <laughs>
얼마를 붙여야 되나요?
이게 차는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차의 문짝에다가 스피커를 install을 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근데 그 안은 사실은 철판이고 비어 있잖아. 그래가지고 거기 진동을 그 흡진제 같은 걸 좀 발라가지고 진동을 잡으면 이게 조금 더 깔끔한 사운드가 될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.
네.
예상에. 보통 그런 시공 많이 하잖아.
그렇죠.
아, 이거 진동칩 붙여가지고 택도 없고요.
그럼요. 근데 오, 킥이 <laughs> 제이슨 므라즈 요새 EDM 하나. <laughs>
그러게, 제이슨 므라즈가 이게 아닌데.
네.
그러니까 이거는 밸런스의 문제가 아니라 저음이 좀 너무 덩치가 크다.
그러니까요. 고음 유닛에 비해서 저음 유닛을 되게 너무 큰 걸 사용한 것 같아요.
그치? 사이즈 차이를 너무 둔 것 같죠?
네.
트위터를 이거에 걸맞는 트위터를 썼어야 되는데 저희가 좀 카오디오에도 좀 손을 <laughs> 아, 여기까지는 안 되는데 카오디오 잘못하면 정말 큰일 나거든요.
맞아요. 안 됩니다. 네, 그렇죠. 그럼요. 폐가망신하죠.
네, 아무튼 테슬라 모델 X의 사운드를 오늘 들어봤는데요. 그렇게 썩 만족스럽진 않은 것으로 저희 그 판매하신 분이 오디오가 분명히 좋다고 하셨는데
네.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세요.
<laughs> 야, 나 조만간 이러다 오디오샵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
아니에요, 형.
그만해.
<laughs> 그죠, 지금 회장님 그만해가 나 되게 가슴에 꽂혀. 아니, 물론 취미라고 볼 수 있긴 한데 제가 알기로도 형님이 그렇게 주행 시간이 길지 않은 걸로 알고 있고.
아니, 주차해놓고 모닥불 피고 있을 수도 있죠. 잠깐만, 마지막으로 high만 좀 올려볼게요.
There's only any goal I wanna reach starts in my mind. I'm kinda dope 'cause I'm one of a kind.
야, 끝까지 올려도 답이 안 나온다, 이거는.
그리고 그냥 귀가 이제 아프기 시작했어요.
이 밸런스를 어떻게 거스를 수가 없다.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요. 카오디오에 한해서는 정말 그냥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포기하고 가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
특히나 이제 요즘 차들은 오디오 시스템 자체가 이게 안에 통합돼 있어가지고 쉽게 바꾸지도 못해.
네.
막 이거 다 뜯어가지고 앰프 바꾸고 해야 되는데
아유, 아유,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
좀 참아보겠습니다.
네.
아무튼 여러분, 테슬라 모델 X를 출고해가지고 지금 며칠 안 됐어요. 그래서 재밌게 잘 타고 있는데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이외에도 뭐 다른 것들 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댓글로 궁금하신 점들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방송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였습니다.
엔지니어 이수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녹아내린다. 녹아내린.